갑자기 오- 창섭이 오빠가 성적 탐지. 네, 선생님이 생지부가 이제 너없인 안된다, 난 너여야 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전통예술중학교 음악연극과에 다니고 있는 열여섯 살 송예원입니다. 아, 제가 오연서 배우님 아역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건 이따가 뒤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거는 가정통신문 들어있는 파일이랑 대본 들어있는 파일인데요. 어, 요, 이거는 제가 기숙사 생활을 하니까 이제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는데 신전이랑 엽떡이랑 디에이치씨 치킨집이랑 아 이런 원소기호, 과학 원소기호 같은 것도 <laughs> 들고 다니 <laughs> 이거 외워야 되는 거라 들고 다닙니다.
외웠어요?
예? <laughs> 네, 이건 전공 노트인데요. 제가 좀 명심해야 될 것들, 그런 문구들을 선생님 해주신 말씀들을 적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천십팔 년 제가 이루고 싶은 계획들인데 네, 지킨 게 많이 없어요. <laughs> 대사들이랑 제가 받았던 코멘트들이랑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씀들 그런 거를 빼곡히 적어놨습니다. 제가 주토피아를 되게 좋아하는데 예쁜 귀여운 주디 필통이에요. 어, 이거, 이거 뭐지? <laughs> 성적표. 아, 잠깐만, 잠시만요. <laughs> 성적 통지. 그리고 이건 안경인데요. 시험 기간 때만 쓰고 다니는 건데 공부를 잘할 것처럼 보여서 약간 좀 멋내기용으로 쓰고 다니는 안경이에요. 지갑, 이런 쿠폰들. 학교 앞에 있는 분식점 쿠폰을 이만큼 모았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잘 간직하고 다니는 건데요. 제가 비투비 팬사인회를 갔었는데 그때 제가 당첨된 게 아니라서 근처에서 그냥 서성이고 있었거든요. 어, 오빠, 오빠 이러면서 서성이고 있었는데 날짜를 정확히 기억해요. 이천십칠 년 사월 칠일 잠실입니다. <laughs> 제가 비투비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팔 집이랑 이거는 구 집, 육 집, 그리고 정규 앨범. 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으로 산, 그리고 이건 그냥 앨범에 같이 들어있는 포토카드예요.
누가 제일 좋아요?
사실 저는 그런 걸 고를 수가 없습니다. 비투비는 일곱 명 일곱 색깔 무지개같이 모두가 다 완벽한 오빠들이기 때문에 제가 차마 최애를 고를 수 없어요. 근데 굳이 고르자면은 창섭 오빠. 근데 군대 간대요 이제.
아, 진짜. 어, 은광 오빠도 군대를 갔는데 제가 창섭 오빠는 진짜 보낼 수 없거든요. 비투비는 일곱 명 일곱 색깔 무지개같이 모두가, 아, 이것도 응원봉! 그 유명한 나팔봉입니다. <laughs> 너없인 안된다. 난 너여야 한다. 제가 또 이제 용돈이 부족하다 보니까 계속 이런 걸 사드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직접 만들자. 미술 시간에 스트링 아트라고 해서 나무 판자에 못을 이제 박아서 이제 하나는 제가 다 박은 거거든요. 지문 사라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또 만든 게 요건데요. 큰 우드락을, 그러니까 일반 우드락이거든요. 사서 사진들을 이제 이쁘게 하나하나씩 제가 양면 테이프로 붙였습니다. 화장대 위에다가 딱 이렇게 전시해 놓으면 진짜 깐지나요. 진짜 이뻐요. <laughs> 알록달록하고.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런닝맨에 출연한 적이 있어요. 딱 삼 초, <laughs> 삼 초 출연한 적이 있는데 그때 게스트가 오연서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연서님 아역으로 나왔던 건데 그 삼 초의 디테일을 위해서 등에 이걸 붙이고 있었었어요.
어린이 음악 콩쿠르 대상.
이거는 런닝맨 미션 카드도 기념으로 주시더라고요. 나 나중에 크면 런닝맨도 꼭 나와야지 했는데 그 소원이 너무 빨리 이루어진 것 같아요. 열두 살에. 이렇게. 학교에서 화장 안 걸리게 하는 방법. 요거는 미백크림입니다. 되게 촉촉하고 이게 향도 복숭아 향이 나서 되게 좋아요. 이게 너무 촉촉해서 처음 바를 땐 이게 하얘지나 싶은데 나중에 시간 지나고 보면은 이렇게 톤업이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거든요. 아침에 화장을 검사하잖아요. 그럼 물티슈 이런 데 막 닦아본단 말이에요. 이거는 흰색이라 묻어 나오긴 하는데 흰색이라 티가 안 나서 안 걸린 적이 많아요. <laughs> 그때마다 이게 어, 되게 좋아요. 꿀팁. 뷰러랑 근데 학교 갈 때 또 마스카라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투명 마스카라인데 그냥 뷰러를 한 다음에 얇게만 발라주면 이게 아침에 등교할 때 화장을 하고 그냥 화장 지울 때가 돼도 이게 컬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필수템이죠. 노세범 파우더를 꼭 들고 다녀요. 이건 머리 안 감은 날이나 기름 올라올 때, 방금 눈에 막 이렇게 낄 때 진짜 유용해요. 제가 요즘 제일 잘 쓰는 립입니다. 이거는 삐아에서 나온 립 틴트인데요. 봄에 어울리는 색깔이긴 한데 제 얼굴에 잘 맞는 것 같아서 <laughs> 제 데일리 가방이랑 저한테 소중한 물건들을 소개를 했는데요. 이렇게 또 하나하나 소개를 하다 보니까 십육 년 인생이 뭔가 딱 정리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제 미술 시간에 제 꿈을 담아서 만든 지점토로 만든 여우주연상 트로피예요. 제 시상식에서 딱 여우주연상을 딱 들고 수상 소감을 말하는 그 날을 생각하면서 제 꿈을 담아서 열심히 만들어봤습니다.